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전남 여수 이순신 광장과 진남관을 다녀왔습니다. 여수의 육경인 진남관은 국보 삼백사 호입니다. 충무공 이순신이 전라 좌수영의 본영으로 사용한 곳입니다. 여수항에 주차를 하고 이순신 광장, 진남관을 돌아보니 약 이 킬로미터, 한 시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주차할 곳이 마땅치 않아 여수항에 주차를 하고 이동을 했는데요. 여수항에서 바로 이순신 광장으로 연결이 됩니다. 광장에 여수의 평화상, 평화의 소녀상이 있습니다. 소녀상 뒤로는 지역 시민들의 시 작품이 반원형으로 배치되어 있고 거북선 모양과 함께 설치되어 마치 보호받고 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이순신 광장 중앙에 거북선이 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사용한 거북선을 원형에 가깝게 재현한 역사적 조형물입니다. 외형뿐 아니라 내부 관람이 가능해서 당시 수군의 생활과 전투 모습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선실 내부에는 수군의 훈련 장면, 화포 발사 모습, 식량 저장 공간 등이 생생하게 재현이 되어 있네요. 지하에는 병사들이 휴식을 취하거나 무기창고, 식품의 저장소 등이 있습니다. 일 층에는 지휘관실이 있고 대포발사대, 전투용 갑판이 있습니다. 전라 좌수영 선소가 있던 자리에 세워졌으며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활용해 왜군을 물리친 전적지로서의 상징성을 갖고 있습니다. 철갑으로 덮인 갑판, 용머리 모양의 뱃머리, 측면의 화포 구멍 등 전토 효율성을 극대화한 설계입니다. 오후에 행사가 있는데 지금 한창 리허설 중인데도 관람객들이 구경을 하고 있네요. 이순신 장군의 동상과 함께 광장 주변에 그의 일대기와 임진왜란 기록이 담긴 벽화가 설치되어 역사적 교육장으로 활용이 됩니다. 진남관의 정문 역할을 하고 있는 망해루입니다. 이 층 누각으로 바다를 바라보며 나라를 지킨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망해루부터 진남관까지는 일직선 방향으로 계단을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
망해루 옆에 비석군이 있는데요. 전라 좌수영 시절 수사와 관련된 공적비, 선정비 등을 모아놓은 비석군이 있습니다. 조선시대부터 이어진 역사적 유산입니다. 망해루를 지나 통제문이 있는데요. 진남관으로 들어가는 관문입니다. 통제문은 삼도 수군 통제사의 권위를 상징합니다. 통제문 바로 옆에 석인상이 있는데요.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제작하던 중 왜구의 공격을 막기 위해 일곱 개의 석인을 세워 적을 속였다는 전설에서 유래하는데 현재는 한 구만 남아 있습니다. 국보 삼백사 호 진남관입니다. 임진왜란이 끝난 다음에 세운 단층 목조 건물로 구국의 상징이자 역사의 현장으로 여수의 상징입니다. 남쪽의 왜구를 진압하여 나라를 평안케 한다는 뜻에서 진남관이라 명명을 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군령을 내리고 작전을 수립한 전략적 거점인데요. 국내 최대 규모의 단층 목조 건물입니다. 원래는 객사로 사용되다가 이후 학교, 피난민 수용소 등으로 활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망해루를 통해서 진남관을 벗어나게 되고 다시 이순신 광장으로 오게 되는데요. 이순신 광장은 여수의 중심 관광지입니다. 역사적 명소와 맛집, 편의시설 등이 밀집해 있습니다. 성웅 이순신의 도시 여수에서 이순신 광장과 진남관에서 나라를 구한 이순신 장군의 구국의 일념을 생각해보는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